자, 안녕하세요. 난초의 게임이야기. 어, 저번 까마귀들을 처치하는 미션에서 다음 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미션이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t least you saved the secretary.
Yes, and we found and killed one of Mister forty-seven's accomplices.
He wasn't alone?
No. They communicated by radio. What bothered us was the autopsy of the second assassin. He was a class two clone.
Class two?
Fully functioning human clones, accelerated to adulthood. But they tend to die within eighteen months of maturity.
Tell me, just how widespread is human cloning?
We can't know for sure, but I'm sure we'll see thousands within a few years.
Why?
Because of your jackalope president! He wants it legalized. Imagine that. The most insidious weapon the world has ever seen, and he wants to legalize it.
But the public...
The public is an ass. Cloning is the ultimate weapon of mass destruction. It's a terrorist's wet dream.
But most Americans still support cloning, and...
Hopefully, this interview will change a few minds. Maybe it'd help if they knew it was forty-seven that killed Chad Bingham's son.
What?
We even had our best agent on the spot. We were ready.
Good to hear your voice again, forty-seven. We got worried when you didn't get back to us.
It was just a little thing requiring my attention.
We've got an extremely delicate mission for you, if you're interested.
Mm-hmm. Always interested. Just send me the briefing.
Hello, forty-seven. Your next assignment's in the Rocky Mountains. Senator Bingham is being blackmailed by pornography tycoon Lorne de Havilland, who has a compromising video of the senator's son, Chad. The video shows Chad playing a little too rough with a nightclub dancer during a creative sexual tryst at one of de Havilland's adult nightclubs.
저번 미션에서 얻었던, 어, 총이죠.
The girl didn't survive the encounter.
이번 편 역시, 어, 실버블러 한 자루를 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Senator Bingham's involved in a tight re-election campaign. The video could cost him.
어, 타겟들을 보시면 물음표인 타겟이 한 명 있죠. 어, 총 타겟이 세 명입니다. 그래서, 어, 게임 진행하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게임 진행 시작하시면 이렇게 벽에 딱 붙어서 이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저 위에, 어, 씨씨티비가 있죠. 감시 카메라가, 감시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칠의 모습이 녹화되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어, 사십칠의, 어, 모습이 녹화되지, 사십칠이 녹화되지 않도록 벽에 딱 붙어서 이동해 주시면 녹, 녹화되지 않습니다.
혀가 꼬이는데, 어, 많은 양해 부탁드리며, 어, 죄송합니다.
Good evening, sir, and welcome.
예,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Remember to wear your V I P
어, 창문에 보시면 저렇게 술에 취해서 떡이 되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의 옷을, 어, 이제 훔칠 텐데, 어, 자, 이렇게 모두가 지나간 이후에 예, 벽이 얇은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점프를 뛰어주시면 됩니다. 어, 점프키는 따로 없고, 어, 프롤로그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앞으로 가는 더블유키를 눌러주시면, 어, 자동으로 이렇게, 어, 점프를 뛰게 됩니다. 어, 이 술에 떡이 된 산타는 제 타겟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잠드는 주사기, 잠드는 물약을 아끼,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온 실버블러로, 음, 잠재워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제 들키지 않도록 이 냉동 상자에 넣어줍니다. 음, 솔직히 게임이지만, 어, 저렇게 벗겨놓고 냉동 상자에 넣으면 살아날까 싶습니다. 제 소중한, 어, 잠들게 하는 주사기를 소세지에 넣어서, 음, 가지고 게, 가지고 있, 있으셔야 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떨어져 있는 약을 주워주고요. 원래대로라면, 어, 수트, 그러니까 사십칠의 정장을 입은 상태로 저기 서 있는 바텐더에게 가서 말을 거시면 이제 대화 이후에 저 약을 줍니다. 근데, 어, 산타 옷을 입었을 때, 음, 대화를 해도 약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산타 옷을 입고 들어가서 떨어져 있는 약을 주워서 들어왔죠. 네, 이렇게 돌아다, 어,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남자 한 명이 앉아 있습니다. 이 분수 뒤에는 은밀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미리 세팅을 좀 해놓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음, 저기 문이 있죠? 빨간 문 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가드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 아이, 가드 가던 길 가. 이렇게, 음, 빨간 문을 들어오시면 이렇게 여자가 따라서 들어오라고 합니다. 저 여자를 이제
Men are so easy.
죽여줍니다. 예, 가져왔던, 어, 소음기 달린 실버블로로 확실하게 처리를 해주시고, 어, 본래대로라면, 어, <laughs> 조용히 처리를 해야 하는데 지금 제가 약간 실수하고 늦었죠. 그래서, 음, 전투를 하게 됐고, 어, 전투로 기절을 시켜놓은 뒤에 실버볼러로, 소음기가 달린 실버볼러로, 어, 처리했습니다. 이 여자가 바로 물음표에 있던 여자입니다. 물음표에 표시되어 있던, 어, 세 명의 타겟 중 한 명인데, 어, 정체가 뭐냐면, 어, 방금 동영상에서 나왔던 최고의 요원이 배치되어 있었다고 하죠. 그 요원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사십칠의 정체를 알고 있고 사십칠을 제거하기 위해서 투입된, 어, 어쌔신, 암살자입니다. 그래서 미리 처리했죠. 그리고 들어오시면, 음, 여기 잔이 있습니다. 이 잔에 약을 타주시고, 지금 본래대로라면, 어, 교사줄이나 이제 포이즌, 독약이 담긴 주사기로, 어, 노이즈가 뜨지 않고 처리를 했어야 했는데, 이제 제가 실수를 해서 노이즈가 살짝 떴다가 제가 이제 뒤늦게 처리를 했죠. 그래서 이게, 음, 나중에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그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빠르게, 어, 노이즈 없이 소음 없이 처리를 했어야 했는데 약간 실수가 있었네요. 어, 궁금해 하실까봐 미리 하나 말씀드리면, 어, 이제 그, 예, 제가 방금 처리했던 여자 요원 물음표인 타겟 가만히 있으면 그 여자가 그냥 절 죽입니다. 총으로 쏘, 쏴, 총을 쏴서 절 죽이기 때문에, 어, 무흐한, 무흐, 무흐한, 어, 그런 영상은 나오지 않고요. 그냥 바로 처리해 주시는 게 속편하고 좋습니다. 아, 저기 세 명의 여자와 함께 온천에 들어가 있는 저자, 저자가 이제 제가 약을 탄, 약을 탄, 어, 술잔, 약을 탄 와인잔을 먹을 주인공입니다. 그러면서 또한 제 타겟이죠. 네, 맵에 보시면 제 타겟 중 한 명입니다. 제가 약을 타서 이제 제가 흥분한 겁니다. 그 약이 일종의 이제, 어, 네, 말씀 굳이 드리지 않아도 어떤 약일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음, 저 타겟이 이제 흥분을 한 거고, 이제, 어, 저 수영복을 입은 여자와, 아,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이제 장소를 옮기는 겁니다. 몰래 뒤를 따라가 줍니다.
상당히 돈이 많은 사람들이 음, 즐기는 어, 그런 사교장 같죠. 아, 저 왔다 갔다 하는 보디가드가 상당히 어, 힘들게 하지만 일단은 음, 기다려보도록 하죠. 저기 안쪽까지 따라가 주시면 안 되고요. 이제 저 안에서 이제 어, 좋은 시간 보낼 겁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현자 타임을 노려야 하기 때문에 현자 타임이 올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 자, 자, 어떻게 될지. 음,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저 보디가드. 음, 상당히 좀, 예, 음, 좀 짜증이 나는 보디가드 중 한 명입니다. 처리해버릴까요? 아, 뒤돌아보네. 처리를 하려고 했더니 뒤를 돌아보네요.
No one has to get hurt here.
계속 왔다 갔다 할 보디가드이기 때문에 그냥 처리해버리겠습니다. 속 편하게. 이 보디가드는 처리하셔도 되고요. 굳이 처리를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타이밍상 아무래도 좀, 예, 힘들게 할 것 같아서 미리 데려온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잠들어라. 잠들게 해놓고 이 옷도 나중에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리 세팅해놨죠. 현자 타임 왔나요? 아, 현자 타임 왔군요. 이동 중이죠? 따라가줍니다. 그래서 내려가고 있죠. 여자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현자 타임이 옵니다. 저, 저 녀석이 현자 타임을 즐기러 바람을 쐬러 나갈 텐데, 어, 이 계단에서, 내려가는 계단에서 따로 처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현자 타임 오고 난 뒤에 밖에 있을 때 이렇게 밀어주시면 깔끔하게 처리됐죠.
음, 저자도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 타임을 즐기러 이렇게 내려갈 때, 계단 내려갈 때 뒤에서 처리해 주신 뒤에, 어, 무기 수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총을, 음, 이제, 예, 총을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을 받으면서 클리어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처리했습니다. 자, 첫 번째 타겟을 처리했고요.
Hello, forty-seven. Your next assignment's
음, 물음표인 여자 타겟은 나타나지 않네요. 미리 처리해놨고요. 아, 참. 이 보디가드의 옷이, 음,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겠네요. 아, 제가 미리, 어, 게임을 플레이 해보고, 음, 그리고 이제 녹화를 하는 편이긴 한데, 이번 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모자라서 이 년 전에 플레이했던 기억을 되살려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길을 잘못 들을 수도 있고 조금 와리가리하고 있는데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마 맞을 겁니다. 이 길이. 이 년 전이긴 해도 대부분 기억하고 있어서 아, 이 길이 아마 맞을 겁니다. 네. 응? 아, 일로 들어왔네. 아하, 지금 길 헷갈리고 있죠? 길 잘못 들어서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그래, 저기야. 이곳입니다. 자, 바로 이곳입니다. 문을 잘 닫아주시고요. 여기는 산타 옷을 입고 출입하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음, 보디가드의 가드들의 옷을 입고 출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밖에 있는 보디가드를 딱히 미리 처리하실 필요는 없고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문이 다 닫히고 이쪽도 문이 닫혔죠? 음, 밖에 있는 이 불을 꺼줍니다. 문이 열려요. 불을 끄라니까? 멍청아. 자, 문 말고 불을 꺼줍니다. 그러면 나와서 불을 켤 겁니다. 아이고, 하, 귀찮게 하는구만. 자, 잠드는 주사기를 세팅해 놓고 불을 꺼줍니다. 나오죠? 나와서 이제 불을 켤 텐데 이때 빠르게 잠드는 주사기로 재워줍니다. 이 자를 재우는 이유는 안에 가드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 권총을 이용해서 납치를 해서 기절을 시키시면 노이즈가 뜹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보디가드가 알아차리고 나옵니다. 느낌표도 이제 노란색 게이지까지 올라가거나 아니면 빨간색이 돼서 아예 이제 아, 난리가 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리 잠드는 주사기로 재워놨죠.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 보시면 한 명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음, 처리하기 위해서 저렇게 뒤돌아 있을 때 납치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절시켜 주시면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따가 도주할 때, 밖으로 나갈 때 들키지 않도록 이 밖에 있는 가드도 안쪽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음, 상당히 귀찮지만 어, 깔끔하게 플레이하기 위함, 위해서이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감시 비디오 테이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어, 추가 타겟, 그러니까 타겟이 아니고 이제 추가 미션으로 주어진 비디오 테이프는 아니고요. 처음에 들어오실 때 엘리베이터 위에 씨씨티비가 있었죠. 그 씨씨티비에 녹화가 되면 그 씨씨티비가 이제 일종의 감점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벽에 붙어서 이동하시면 상관이 없지만 어, 찍히셨다라고 하면 이 비디오 테이프를 반드시 입수하, 입수해 주셔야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사십칠의 모습이 그 어디에라도 녹화가 되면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제 루트, 그러니까 제가 지나는 길이기도 하고요. 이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 있는 두 명의 가드를 어, 미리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문을 따주시고 안쪽으로 이동해 주겠습니다.
자, 이곳에도 이제 가드 한 명이 왔다 갔다 할 텐데, 음, 여기 사십칠에 개인 무기 상자가 있죠. 여기도 가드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이 가드는 뭐 처리를 할 필요가 없으신데 저는, 어, 기다렸다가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저렇게 있을 때 몰래 접근해서
No one has to get hurt here.
음, 이곳에 기절시키겠습니다. 티엠피를 가지고 있네. 어, 다른 총은 굳이 사용을 안 하니까 자, 무기를, 음, 넣어 놓겠습니다. 음, 됐죠? 자, 이제 이쪽 길이, 아, 제가 이 년 만에 하는 거라, 음, 네, 아, 맞네요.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저기 테이블 위에, 테이블 위에 비디오 테이프 있죠? 이제 제, 저 비디오 테이프가 제가 가져가야 할, 어, 제가 가져가야 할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음, 저걸 가져가 주셔야 하는데, 저 보디가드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저를 의심하고 쳐다보기 때문에, 어, 저렇게 보지 않을 때 몰래, 어, 입수해 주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때는, 어, 저쪽, 어, 지금 사십칠의, 어, 머리 끝쪽이죠. 저쪽에 있는 저 머리 위쪽 저쪽으로, 어, 갔을 때 비디오 테이프를 입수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가드 같은 경우에도 처리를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음, 저렇게 안 볼 때 입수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와 주셔서 이쪽에 가드 한 명이 되어 있는데, 저 가드보다 먼저 움직였어야 되는데, 아, 지금 살짝 늦었네요. 음, 제 타겟이 저, 저 위치, 저 위치에 있을 때 밀어서 처리할 겁니다. 근데 이제 저 가드가 없을 때 미리 기다렸다가 처리를 해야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죠. 어차피 한 바퀴 돌아서 저 위치에 다시 오기 때문에, 음, 언제든 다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보디가드가 움직일 때, 저 위치에 없을 때 이쪽으로 들어가서 저 개가 있죠? 자, 바로 저 개가 계속 짖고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어, 발각될 염려, 발각될 위험이 있습니다. 저 개에게 이렇게 소세지를 주면 어, 약, 약을 먹는 것으로 판정이 나는데요. 쉽게 말하면 독약을 넣고 소세지를 G키를 이용해서 이제 물건을 던지거나 버리는 키죠. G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버려주시면 독약을 넣으면 개가 죽고요. 잠자는 약을 넣으면 개가 잠듭니다. 근데 음, 저는 그냥 잠자는 약을 넣었죠. 지금 타겟이 보시면 타겟이 다른 데가 있죠. 이제 아마 정해진 패턴에 의해서 다시 올 겁니다. 왔을 때 어, 저 위치에서 밀어서 밀어서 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 같은 경우에는 어, 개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군요. 예, 죄송합니다. 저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 타겟을 계속 따라다니는 애완견입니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이 애완견이 어, 계속 저를 보면 짖고 이러기 때문에 발각될 위험이 있습니다. 어, 느낌표 게이지가 일단 올라가면, 그러니까 저 개가 짖으면 주인이 봅니다. 주인이 따라와서 저를 찾게 되고, 어, 저를 보는 순간 이제 느낌표 게이지, 의심 게이지가 노란색까지 올라가거나 이제 빨간색까지 올라가서 이제 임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처리한 거고요. 오고 있죠? 정해진 패턴에 의해서 밖에 나갔습니다. 어, 조용히 조용히 처리하도록 하죠. 예, 밖에 보고 있을 때 밀어서 떨어뜨려 줍니다. 깔끔하게 처리했죠? 자, 이러면 비디오 테이프도 입수했고 첫 번째, 두 번째 타겟도 처리했고 물음표의 세 번째 타겟도 처리했습니다. 이제 탈출을 해 주시는 것만 남았죠. 자, 탈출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물음표 타겟을 처치할 때 조금 실수한 게 있어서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이 나올지 어떨지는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일단 거기서는 실수를 제가 하는 거고요. 본래대로라면 어, 조용히 처리를 하셨다면 어, 이렇게 이런 패턴을 이용해서 와주시면 사일런트 어세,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에 문을 열고 가주실 때 저기 빨간색 옷을 입은 가드가 봅니다. 그 문 안쪽을 보기 때문에, 어, 잠들어 있는 요원을, 이제 잠들어 있는 보디가드 요원을 그냥 거기 두시면 발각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안쪽에다가 두 명의 보디가드, 한 명의 안, 안, 안쪽에 있는, 예, 죄송합니다. 안쪽에 있는 보디가드를 재운 후에 밖에서 재운 보디가드를 안쪽으로 옮겨놨죠. 그러면 이제 탈출할 때 이렇게 그냥 나오셔도 발각될 염려가 없이 안전합니다. 모든 타겟을 처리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불러서, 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엔 씨씨티비가 없고요. 어, 어차피 지금 제가 갔던, 어, 두 명의 보안 요원이 있는 곳에서 녹화 비디오 테이프, 그러니까 미션 비디오 테이프가 아닌 녹화 비디오 테이프를 파괴시켜 놨기 때문에, 고장을 내놨기 때문에, 어, 나가실 때 그냥 편하게 나가시면 되고요. 혹시 그쪽을 안 가셔서 다른 길을 이용해서, 어, 올라가서 타겟을 처리하셨다면, 음, 나가실 때 벽에 꼭 붙어서, 벽에 찰싹 붙어서 나가셔야 합니다. 예, 비디오 테이프를 처리했기 때문에, 어, 편하게 보여드리면 저기 씨씨티비가 있죠. 저 씨씨티비에 나갈 때 들어올 때, 어, 사십칠의 모습, 사십칠의 모습이 녹화가 되면, 음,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벽에 딱 붙어서 가주셔야 합니다. 전 지금 처리를 했기 때문에 편하게 나왔죠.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노이즈가 떴는데, 음, 어, 사일런트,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 나왔네요. 어, 중간에 물음표인 타겟을 처리하는데 잠깐 약간의 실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 받았습니다. 어, 실수만 하지 않았다면, 어, 더 깔끔하게 사일런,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 받을 수 있었겠지만, 일단 저는 통째로 녹화를 하기 때문에, 편집 없이 통째로 녹화를 하기 때문에 다시 녹화하긴 좀 그렇고요. 그래서 일단 예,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음, 통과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트 사십칠의 정장을 입고 탈출했기 때문에 감점, 아, 감점은 아니고, 어, 이제 감소되는, 네, 돈은 없고요. 어, 사일런트 어쌔신, 어, 이십삼 분이나 걸렸네요. 네, 사일런, 사일런트 어쌔신 판정, 어, 받는 거 확인하고 이제 다음 미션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